휴거 사건 이후 계시록 4장 4절에는 24명의 장로가 나오는데 이 부분을 통해서도 휴거의 시점과 휴거의 발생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썼습니다. 성경에는 천사나 하늘에 있는 그룹이나 스랍을 가리켜 장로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장로는 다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일단 24장로는 분명히 사람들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이들은 누군가를 혹은 어떤 그룹을 대표하는 사람들입니다. 또한 이들은 분명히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계시록 5장에는 이 24장로들이 새 노래를 부르면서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계시록 5장 9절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 주께서 그 책을 취하시고 그 책의 봉인들을 열기에 합당하시나이다. 주께서 죽임을 당하시고 주의 피로 모든 족속과 언어와 백성과 민족 가운데서 우리를 구속하사 하나님께 드리셨으며 또 우리 하나님을 위해 우리를 왕과 제사장으로 삼으셨으니 우리가 땅에서 통치하리이다. 이것을 볼 때 그들은 예수님의 피로 구속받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람들을 왕과 제사장으로 삼으셨고 이들은 나중에 예수님과 함께 땅에서 통치할 것입니다.
그러면 이들의 정체가 무엇인지 어느 정도 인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들은 곧 예수님의 피로 구속받은 사람들을 대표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피로 구속받은 사람들 가운데는 구약시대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신약시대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 중에 12명은 구약시대 성도들을 대표하고 나머지 12명은 신약시대 성도들을 대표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사람들이 무엇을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4절에 보니 그들은 흰 옷을 입고 관을 쓰고 있습니다. 계시록 2장에서 3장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기는 자에게 흰 옷을 입게 해주시고 관을 주십니다. 이런 구절들과 연관해서 보면 흰 옷을 입고 관을 받아 쓴 이 사람들은 교회에 속한 사람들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교회의 성도들은 언제 관을 받게 될까요? 디모데후서 4장 8절을 보면 성도들은 예수님께서 오실 때에 관을 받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4절은 장로들, 곧 목사들도 목자장이신 예수님께서 나타나실 때에 관을 받음을 보여줍니다. 앞에서 요한은 이리로 올라오라는 말을 듣고 하늘로 올라갔는데 지금 거기에는 24장로가 이미 관을 쓰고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그때의 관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이미 관을 쓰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이미 그들에게 나타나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24장로가 이미 휴거받은 성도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4장에서 24명의 장로들이 관을 쓰기 전에 이미 휴거가 일어났습니다. 즉, 이미 휴거가 일어날 때 예수님이 공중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래서 4장 1절에서 4절을 쭉 살펴보면 1절의 말씀과 함께 이미 휴거가 일어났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24장로가 구약시대 성도들도 포함하는지 아니면 신약시대 성도들만 포함하는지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신약 성도들은 휴거가 일어날 때 다 부활합니다. 그러나 구약 성도들은 7년 환란기가 끝날 때 부활합니다. 다니엘서 12장 1절에서 2절 말씀, 그리고 13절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의 날에 대한 내용이 기록된 이사야서 24장에도 구약시대 사람들의 부활이 나옵니다. 주의 날 이야기가 다 끝난 뒤에 19절에는 구약 성도들의 부활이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이 모든 것을 종합해 볼 때 계시록 4장의 24장로는 신약시대에 예수님의 피로 구속받은 사람들을 대표하는 사람들이라고 결론 내릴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나 다윗과 같은 구약 성도들은 모두 7년 환란이 끝난 뒤에 부활하게 됩니다. 그러면 왜 이들이 24명일까요? 구약성경 역대기상 24장 1절에서 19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구약시대의 제사장들을 24개 계열로 나눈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24계열은 모두 제사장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신약 성도들을 왕과 제사장으로 삼으셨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과 계시록 1장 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24장로는 전체 신약시대의 성도들, 즉 영적인 제사장 체계 전체를 가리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성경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24장로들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 때까지 평안하십시오. 감사합니다.